아, 아. 안녕들 하십니까? 세상에서 가장 긴 역사를 가진 야행성 점조직 굿나잇 클럽 회원 여러분. 그녀가 돌아왔습니다.
저 상상하시는 것만큼 그렇게 많이 안 받아 처먹었어요.
피디라는 게 돈에 환장해가지고.
아, 나만 갖고 그래!
뭘 잘했다고 소리를 질러!
그대로 토해주고 내 눈앞에서 꺼져. 회사 명예 그만 더럽히고 나가라고!
안녕.
하게 해줄 거지?
별로 할 건 없어. 여기 손님 거의 없으니까. 그래도 가끔 손님이 오기도 하니까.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언제나 사랑해왔음을 내게 말한다면
이 중에 좋아했던 사람이 있었던 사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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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, 봐봐 말 못하잖아. 저거 저거 있는 거거든. 저거 있는 거거든. 어?
너는 어떤 표정을 지을까? 여보세요.
나 을이야, 노을.
나는 따뜻하고 다정한 것들이 전부 불안했어.
너 나 밀어낸 거 일부러 그런 거지?
난 네가 하는 말 하나도 못 알아듣고 넌 내가 하는 말 하나도 못 알아듣고 늘 어긋나기만 했는데.
겨울이 와서 좋은 이유는 그저 한 가지. 당신이 돌아온다는 것.
네가 와서 정말 좋아.